네, 아우렐리온 솔입니다. 이게 왜 솔을 미리 하냐면 이게 로테이션이 사솔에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오늘 해보니까 되네요. 그래서 솔은 로테 아닐 때 하면 사도 제가 안 할 것 같아서 솔은 워낙 장인 챔프이다 보니까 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솔은 어차피 사도 못 쓸 것 같아서 그래서 로테일 때 하려고 미리 솔을 좀 땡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솔 같은 경우는 미드 라이너인데 진짜 <clears throat> 솔직히 좀 이 챔프는 장인 챔프다 하는 그런 챔프들이 좀 있잖아요, 몇 개. 드레이븐이라든지 아니면 그 괴물의 아무무라든지. 아무무는 좀 장난이고, 그런 드레이븐, 카타리나 그런 종류의 챔프입니다. 카타리나는 요즘 좀 흔해졌나? 근데 장인 챔프예요, 진짜. 그래서 쉽게 다루기가 어렵거든요. 이게 쉽게 다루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몇 번 해봤는데 진짜 어려워요, 솔은. 웬간하면 칼바람에서도 안 하려고 해요, 저는. 대신 잘 쓰면 상대도 대처법을 모르니까 굉장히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나도 하는 법을 모르지만 상대도 대처법을 몰라요. 저도 지금 제가 왜 딜교환을 이겼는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Q 맞춰서 딜교환 이긴 건가? 그래서 미드 라이너에서 쓰는데 보통 솔을 잘 썼던 선수가 제 기억으로는 딱 두 선수, 플라이 선수랑 쿠로 선수, BD 선수, 누가 썼었지 또? 딜교환 진 것 같은데? 솔은 진짜 이거 할 줄 모르면 CS도 먹기 힘들어요. 근데 할 줄만 알면 라인전도 진짜 강하다기보다는 로밍에 특화되어 있잖아요.
로밍 특화된 챔프들이 뭐겠어요? 다른 라인을 쉽게 키워줄 수 있다. 근데 라인 빨리빨리 밀어넣고 로밍 다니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솔의 특징 중 하나인데 이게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이게 주변에 유성이 유성이라고 해야 되나? 별, 위성 돌아다니는데 저것도 어떻게 보면 평타 취급을 할 수 있으니까 평타가 1렙부터 평타가 2개인 거잖아요. 아니지, 다 맞추면 4개죠. 그러니까 좀 숙련만 되면 굉장히 좋은 챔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숙련 되기가 어렵죠. 대신 솔직히 드레이븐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얘가. 드레이븐은 차라리 쉬운 것 같아요 얘보다는. 포션 안 사왔나나? 당해가지고 포션도 안 사왔나 보네. 진짜 어려워 이거. 연습을 하려고 생각도 안 들어요 얘는. <laughs> 너무 어려워가지고 챔프가. 포션도 안 사왔었네 생각해보니까. 이거 거리 조절도 빡세고 너무 어려워 이거. 지금 이거 잘하는 솔이었으면 이제 딸걸요? Q 한번 돌면 딸걸요? 잘하는 솔이면? 어메. <laughs> 무서워. 집 갔다 올게요. 이거 너무 쫄린다. 챔프가 어렵다 보니까 너무 쫄리는데요 이거? <clears throat> 이거는 일단 언제나 가는 그 템트리 좀 올릴게요. 오, 이거는 진짜 찐으로 한 번도 안 해본 그런 느낌이야 지금. 진짜 처음 써보는 느낌이거든요? 솔직히 좀 올라가야 장인들 있지. 그래서 솔 상대로 연습이라도 되죠.
아래 티어 애들은 이거 연습이 안 된다고. 아래 티어에서 솔하면 우습죠. 솔 상대 연습도 안 돼. 아래 티어 애들이랑 하면. 상대법도 몰라요. 일단 이거 4번 도는 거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후. CS 먹기도 힘드네. 두 대. 에. 오, 뭐야. 이 잘하면 세다니까요? 얘는? 잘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잘하기가 굉장히 빡세요. <laughs> 아, 너무 어려워, 챔프가. 이거는 진짜 딜템 막 무지막지하게 올려가지고 끝까지 터트리는 거 아니면 답이 없어. 그냥 이거 W 한 방에 막 다 터트리는 거밖에 없어. <clears throat> 진짜 어렵다, 이거. 솔 주위로 3개의 위성 공전이잖아요. 이거 우르프에서 이거 위성 개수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르프에서 나 나중에 해보고. 와, 진짜 어렵다. 근데 이게 어찌저찌 이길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방금 다른 챔프였으면 더 먹었을 텐데. CS. 어렵다. <laughs> 어려워.
유채화까지 뺐어. 좋아. 궁극기랑 유채화의 점멸까지 뺐어. 이득, 이득. 좋아, 좋아. 할만해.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진짜 개빡게임 해야 됨. 후. 미니언 먹기도 빡센데. 원래 솔도 이렇게 라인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로밍 다녀야 되는 챔프거든요? 못 가겠어. 못 가겠다고. 못 가겠는데 어떡해. 빨리 라인이나 먹으러 나와, 블라디야. 자꾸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살았다. 오, 잡긴 잡았어. 좋아. 할만해. 아직 할 수 있어. 진 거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원래 미드는 뭐다? 파밍하면 이기는 라인이다. 파밍만 똑바로 하면 돼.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CS 네가 1등이야. 좋아. 이렇게 좀 억지로라도 희망을 가져야 될 것 같아. 너무 빡세. 그래도 뭐 바드 때보다 편하죠? Good! Good, good. 좋아. 아주 무난해. 아주 무난하게 가고 있어. <clears throat> 이번 판 목표? Pentakill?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목표는 이제부터 안 죽기. 이제부터 죽지 않고 이기기. 목표는 그거 하나예요, 이제. 근데 센데? 그냥 못해도 어느 정도 세네요.
못해도 어느 정도 세네. <clears throat> W 한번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때리다가 얘가 갑자기 들어와서 이거 위성 한 대 툭 맞으면 포탑이 나 때리는 거 아니야 이제. 곤란하네. Good. 딜 센데? 맞추기만 하면 딜 세네. 못 맞춰서 그렇지. 보통은 못 맞추는 게 문제겠죠? Good. 궁극기. 용의 콧물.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 지금 내가 유일하게 넣을 수 있는 확정딜. Q도 확정딜이긴 하지만 Q는 그래도 약하니까. 야, 맞아라. 맞아라. Q는 그래도 main deal skill이 아니잖아요. 원래 W가 메인 딜이지. 이제 애들 올 때가 됐는데 다른 애들도? 오메, 무서워라. 후, 도망쳐. 아! 이게 집중해서 위성을 맞출라, 그 위성으로 딜을 하려 그러면 <laughs> 집중해서 맞출라 그러면은 다른 게 안 맞아요. 평타를 못 치고, 그렇다고 집중을 안 하면 위성을 못 맞춰. 아니, 친구, 위성으로 딜을 하라고.
원래 레드 먹고 피를 좀 아껴서 상대한테 또 딜을 넣으려, 뭐지? 피를 좀 회복해서 더 싸우려고 레드를 먹는데 먹고 집 가야겠는데 이거는. <laughs> 그리고 이게 E가 로밍에 진짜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이렇게 날아가는 건데 언뜻 봤을 때 녹턴보다 길어요. 근데 중요한 건 쿨 타임이 굉장히 길다. 로밍기인데 쿨 타임이 굉장히 길어서 오, good! 되는구나 이게. 오, 되긴 되네. 어렵다. 난 널 보지도 않고 있는데. 아! 에? 아! 저거 한 대를 못 쳐서 못 잡았어. 아쉽다. 메자이는 이제 25stack 됐는데 톡, 톡, 톡. 아! 잠깐만! <laughs> 아! 어려워. 진짜 어려운 챔프야 이거. 근데 궁극기가 진짜 딜이 좋다. 궁극기는 확실하다. 궁극기 딜 좋고. 이거 쿨 타임도 주나? 아, 쿨 타임도 많이 주는구나. 대신 데미지는 센데 맞추기가 어려워. 그게 문제죠. 이거 텔 써야겠다. <clears throat> 에이, 설마 깨겠어? 진짜 깨? 너무한다 진짜 너네. 무슨 철거가 두 명이 있어. 어디 있었니? 라이즈야, 나 간다 글로. 와우! 성공 해냈어. <laughs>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해냈어. 이 궁극기가 진짜 사기라서 궁만 잘 맞추면 이게 딜이 나오네.
아? 맞춰야 딜이 나올 거 아니야. 아! 달아! 잠깐만. 나 좀 위험한, 위치가 위험한데? 좀 위치가 위험한 것 같은데? 아! <laughs> 위치가 위험한 위치였어. 근데 아, 저거 잡고 싶었다고. 펜타킬 하고 싶었다고. 어려워, 어려워. 그래도 지금 4코어까지 완성이 됐고, 5코어 막템으로 뭐 가지? <laughs> 뭘 가야 되지? <laughs> 모르면 고민 없이 그냥 우제 출력 갈 텐데 이거 가는 거 맞나? 가도 되나 이거? 야, 유성한데 250이야. W 돌면 140% 데미지가 더 셀 거란 말이에요. 아, 데미지가 진짜 세긴 하다. 맞추기만 하면. 못 맞추니까 문제지. 자, 원격 보여주나? 가자. 아, 이 풀렸네? 원기옥! Good. 아, 이거는 궁이 있으면 쉽네. 궁이 없을 땐 어려운데. 라이즈상 어디 있니? 어디 갔니, 라이즈는? <clears throat> 집으로 돌아갔나? 궁이 없으면 어려워. 있으면 확실히 할만한데, 그러니까 블루를 먹어야겠죠? 블루가 있어야 궁을 좀 더 빨리 쓰겠죠? 오! 쎄, 좋아. 아! 좋고. 안 돼! 그거 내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good. 쌍buff 못 참지. 그래서 집에 가면 풀템 나오긴 하는데 가볼까요? 한번? 아니, 라이즈를 애쉬가 잡아가지고 펜타가 안 됐어. 우리 실력 가고 여기까지 사면 빡세요. 역시 하던 거 해야 된다니까? 이건 안 해본 거잖아. 안 하던 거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지. <clears throat> 아직 50 죽어있어서 지금 가기 좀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아, 뭐야. 또 애쉬야? 또 너야? 아니, 돌리고 있으면 누군가 맞겠지. 돌리고 있으면 누군가 맞지 않겠어요? 근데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누군가 맞겠지. 쿨도 되게 짧아졌네. 쿨감이 85라 그런지. 오, 세다. 이거 애쉬 죽여야 돼. 그거 조져줘. 오! 성공했어! 성공해냈어! 와! 집 갔다 와야지. <laughs> 중력 900 뭔데? 900 딱 된 거. <clears throat> 뭘로 찬 건데 저거 1. 아, 왜 그냥 싸서? 애들 좀 정리된 다음에 갈까요? 아니, 지금 일단 출발해놓고. 지금 2가 쿨이 37초. 34초까지 가겠네요? 야! 야, 일로 와봐. 야, 와봐. 걔네 잡아먹어. 어, 뭐야? 언제 왔어? 너 왜 거기서 나와? 오, 깜짝아. 왜 너 뒤에서 나와? 놀랬잖아.
놀랬잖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 솔 어려운데 연습만 더 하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솔이었습니다.